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포워더란 무엇인가? 일 년 내내 울고 먹고 울고 먹을 포워더란 무엇인가?
뭔가 궁금할 때는 한 번에 이렇게 그게 해결되면 참 좋은데 한 번에 해결을 안 해주는 모양이네요. 일 년 내내 울가 먹으려고.
내가 이 울고 먹는다는 말이 사전에 나오나 싶어서 찾아봤어요.
네. 어, 그래요? 그 우려, 우려.
나오, 나오긴 나오더라.
아, 그래요?
우려 먹다의 사투리라고 나오대.
오.
<laughs> 이제부터 우려 먹고 우려 먹을 포워더란 무엇인가 칠월 이십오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린이를 위한 선하증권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 벌써 열다섯 번 됐어.
오늘은 뭐, 그런 열다섯 번이면은 지금 반년 지난 것 같아. 거의 십오 주면
십오 주지, 십오 주. 삼 개월, 사 개월.
사 개월. 오.
우리 포린이들 많이 늘었나 모르겠네. <laughs> 요게 이제 비엘 양식이죠.
어, 예.
이 중에서 이 부분, weight, 무게, weight, 지난주 했죠.
어, 예. 네.
어, 이제 오늘은 지난주에 딱 끝을 내면서, 어, VGM 하면서 딱 끝났죠.
아, 그래서 이제 일주일 동안 wait 하라는 거였죠?
<laughs> 그래서, 어, 내가 또 이렇게 우리 조관이 한번 보세요. 이게 영어가 되는지. 나는 된다고 영어 썼는데 우리 또 전문이잖아, 영어 전문.
예. 뭐, 뭐 또 딱 갖다 붙이면 다 전문이래.
어, carriers weigh not the cargo weight.
아, 그러면은 뭘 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총 포장을 갖다 잰다는 얘기예요?
캐리어는 cargo weight를 재지 않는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이걸 do not weight 또는 don't weight 하니까 글자가 안 예쁘더라고.
안 예뻐서.
어, 그래서 이제 carriers weight not, 약간 이 고어 표현이잖아, 고어.
그러네요.
어, 우리나라로 하면 뭐 하노라, 뭐 가노라, 뭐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carriers weigh not
그러네요. 이런, 이런 옛날식 표현은 또 어디서, 어디서 봤대?
the cargo weight. Ask not.
그러게.
뭐 국가, 국가가 뭘 해주기, 그게 케네디가 한 말이지.
그 셰익스피어,
Ask.
아니, 그러니까는 이런, 이런 투에는 그 셰익스피어 희곡, 희곡에서나 나올 만한 그런 표현 같아가지고.
케네디가 한 말이라니까. Ask not. 묻지 마라. 묻지 마라.
아, 죽였으면 묻어줘야지. 왜 안 무슨 말이에요. <laughs>
단지 수출 면장의 총중량과 일치하는지만 체크한다.
네. 음.
아, 저 얘기를 안 했구나.
음.
선사는 무게를 안 잽니다.
네.
화물 무게를 안 재요.
그, 뭐, 뭐,
오로지 그냥 하주가 무게가 얼마예요 하고 주면은 그대로 그냥 선하증권에 기입만 할 뿐이에요.
그대로 기임만 한다.
단지 수출 면장, 우리 조관이 계속 얘기하는 수출 면장이 뭐라 그랬지?
신고 필증.
아, <laughs> 수출 신고 필증하게 나오는 총 중량과 그 비엘 중량이 일치하는지만 체크할 뿐이지 실제로는 화물의 무게를 재지 않습니다.
제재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과적의 유혹이 생깁니다.
그러겠지.
아내의 유혹이 아니고 과적의 유혹이 생깁니다.
예.
왜냐하면 어, 무거운 화물을 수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컨테이너 안에 가능하면 많이 실으면 실을수록 단가가 떨어지잖아.
네. 그렇겠죠.
그러니까 과적의 유혹이 생기는 거야. 선사는 무게를 안 재니까. 그래서 나온 게 아주 유명한 사진이죠. 여기에 어떤 뭐 비행기 바퀴가 아니고요.
네.
컨테이너 밑으로 빠진 겁니다, 저게.
빠진 거구나. <laughs> 그때는 밑이 빠졌구나.
그렇죠. 컨테이너 밑창 빠진다는, 어.
어, 그렇네요.
어. 이게 어마어마하게 위험한 거잖아. 저 밑에 사람 지나갔으면 죽는 거죠.
음.
이거 잘 보면 컨테이너 밑으로 저 흰색 그 저게 떨어져 있잖아.
네.
저게 아마 무거운 케미칼 관련된 어떤 물건들일 거야, 아마.
네. 어, 진짜요?
어. 저걸 너무 많이 실어가지고 저것도 밑창 빠진 거지.
네. 저,
저것도 밑에 있었으면 죽습니다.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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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포장재 뜯겨져 갖고 화학약품 날리면 그게 더 걱정 아니에요, 저게?
그 다음에 요거 봐라. 요건 어마무시한 거다, 이거.
오, 저 뭐예요, 저?
뭔지 알겠나, 이거?
돌 아니에요, 돌?
돌멩이가 치고 나온 거야.
예.
그러니까 저, 저 안에 돌멩이 있었는데 가다가 트럭이 급정거한 거지.
네. 급증가니까. <laughs>
튀어나와버린 거야. 저 사람, 기사 살았나 죽었나 모르겠네.
어, 그 기사가 저기 돌멩이 보고 앞으로 좀 와보라 그랬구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과적을 하면 저렇게 위험한 거야.
예. 네. 오, <laughs>
<laughs> 그래서 등장한 게 브이지엠, VGM.
VGM. 우리 그, 저기, 우리 방송에는 그 비지엠을 뭐 좋은 거 <laughs> 하잖아요.
<laughs> 비지엠? 뭐 깎아?
VGM. 아, 같은 비지엠이네.
브이지엠은 Verified Gross Mass 머리말입니다.
예. 아, 진짜입니까?
아, Verified라는 게 어떤 뭐 인정하다, 확인하거나.
뭐 인정하거나 확인하거나.
근데 약간 법적인 느낌 있죠, 그죠? verify 하면, 그죠?
그러죠.
그다음 gross는 이제 총, net가 아니고 gross 전체, mass는 저게 질량이더라고.
예. 질량.
질량. 그러니까 전체 질량을 verify 했다.
음.
그게 이제 머리말입니다.
근데 저걸 누가 verify 합니까? verify 하는 주체가 있어요.
나옵니다.
어, I'm sorry, I'm sorry.
좀 기다리세요. 나옵니다. 브이지엠은 내품 무게를 포함한 컨테이너 총 중량을 이제
그러니까 컨테이너 안에 들어있는 물건하고 컨테이너 자체 무게를 합쳐가지고 브이지엠이 된다 이 말이죠.
물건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
포장도 있고 움직이지 말라고 또 고박, 고박한 나무도 있고.
그러니까 포장하고 그러면은 말하자면 그 물건을 들어가 있는 컨테이너를 갖다 탁 들어다가 만약에 큰 저울이 있다면 그 저울에다 탁 올려놓으면 그 무게가 브이지엠이라는 얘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아무 저울을 쓰면 안 되고 어떤 공인된 저울.
네.
예.
음.
Shipper가 브이지엠을 제공하지 않으면 선적을 안 해줍니다.
네. 어, 그래요?
아, 이게 어떤 보통 서류 마감하고 거의 동시에 이제 마감하는데 브이지엠을 제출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씻어.
제출 안 하면 이제 안 지. 그러면 shipper가 나도 싣고 싶어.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할까요?
고마해 좀.
아, 넘어갑시다.
어, shipper는 비엘상에 나타난 업체로 VGM 관련 모든 책임을 진다.
네. 음.
아까 그 밑창 빠진 거, 돌멩이 튀어나온 거, 이런 거 이제 신고 안 해가지고 사고 나가지고 무게 재보니까 아, 네가 신고한 무게랑 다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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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책임을 다 집니다.
그게 이제 그, 그 운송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죠. 나중에 도착하고 나서 뭐 책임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
그래서 shipper는 비엘상에 나온 업체, shipper 안에 있는 거.
음.
근데 이제 브이지엠은 어, 신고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Method 원이라는 게 있고 Method 투가 있습니다.
네. 음.
Method 원은 뭐냐? C를 채운 컨테이너를 통째로 무게를 잰다. 아까 그 조관이 얘기했던 내가 이거 이 친구 어떻게 알고 얘기했나 생각했지.
음. 네.
컨테이너를 다 들어가지고 저거를 딱 올려가지고 딱 무게를 잽니다.
네. 네.
그럼 개근증이 나옵니다. 저 어떻게 무게 재는 줄 아세요?
음. 몰라요.
그 고속도로 톨게이트 지나가다 보면 한쪽 구석에 컨테이너 무게 재는 게 있어요.
아.
그 과적 단속하려고.
아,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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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럼 이제 그, 그 딱 올려놓고 기사가 내려.
네. 네.
무게를 딱 재.
네.
그 다음에 여기 컨테이너 가가지고 물건 다 빼고 돌아올 때 다시 거기 와가지고 또 재.
네. 아.
그러면 처음 잰 데서 뒤에 거를 빼면 한번 무게가 나오잖아.
화물 무게만 나오는데 컨테이너를 포함한 무게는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근데 신고해야 될 거는 컨,
아니, 내 말은 과적 단속할 때.
아, 그게 과적 단속이 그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갈 때 가득 친 상태로 갔다 올 수 있잖아.
그러네요.
그래서 딱 그 가보면 컨테이너 무게는 얼마고요. 네가 모는 차는 뭐냐? 아, 네 차 요거는 무게가 얼마네. 그게 딱 표가 있어. 그래서 딱 재는 순간 컨테이너 무게 빼고 차 무게 빼면은 거기서 바로 딱 나오고. 어, 근데 뭐 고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하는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들어갈 때 무게 재고 고철 내 붓고 나올 때 빈차 무게 재서 그 차액을 딱 차액이 아니고 뭐지 그 차를 표시합니다. 어쨌거나 컨테이너를 통째로 무게를 재가지고 계근증을 딱 받습니다.
음,
그 컨테이너 무게가 얼마다. 그게 method one.
음.
이때는 계근증이 꼭 나와야겠죠.
네.
근데 이 계근증을 제시하는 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사에서 계근증 가지고 와 하진 않아요.
하진 않아요?
하지 않는데 하여튼 내가 어, 컨테이너 채로 무게를 쟀더니 얼마 띠다 라고 신고하는 거를 method one이라 그래요.
네. 음,
그럼 method two는 뭐냐? 컨테이너 안에 모든 것들의 무게를 다 잽니다.
네.
아까 얘기했던 화물 무게, 포장 무게, 고박한 나무 무게, 맸던 끈 무게, 뭐 잘못 들어간 신발 무게, 뭐 이거 다 재가지고 플러스 컨테이너 tare를 더합니다.
네. 컨테이너 tare는 뭐예요?
컨테이너 자체 무게를 컨테이너 tare라고 좀 유식하게 얘기합니다.
아, 그래요?
어, 좀 이 업계에 종사한 좀 유식한 사람들은 컨테이너 tare weight란 말을 씁니다.
이거 이렇게 듣기 좋게 방법 일, 방법 이 이렇게 하고 컨테이너 자체 무게 이러면 참 좋을 텐데.
아, 해운은 international.
예. 근데 저기 method one,
Shipping의 국어는 English. 비엘은 다 English야. 한글이 안 써 있어. 오케이? 그래서 everybody method one, method two.
그럼 저, 그럼 계근, 계근증 저런 거는 English, in English, what do you call?
그거는 비엘이 안 나와. 하여간 이거는 아, 근데 재밌는 게 뭐냐 그러면 모든 선사가 method one, method two라고 해.
아니, 그러면, 그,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아마 아이엠오에서 뭐 정한 거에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요? 아,
근데 확인된 건 아니야. 하지만 모든 선사가 method one, method two 이렇게 합니다.
어호.
그래서 이제 예를 내가 하나 들려보겠습니다. 저거. 저기 method one 돼 있죠, 그죠?
네.
그죠? method one 돼 있는 거 보면은 위에 container number가 있어요.
네.
Container number 밑에 method one 돼 있고, 그 밑에 Unit of Measure, 그 킬로그램이다. 그 다음에 verified gross mass, VGM 얼마다.
네. 네.
저기 쓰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주, 하주가 container number 쓰고 나는 method one이다. 그래서 컨테이너 브이지엠이 얼마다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
음,
저, 저 전체 무게를 쓰려면 아까 얘기했지만 계근증이 있어야지 그 보고 이렇게 쓰, 물론 쓰는 게 아니지 입력하겠지만 하는 거지 이제.
네, 그죠.
그 다음에 언제 했고 누가 했다. 저렇게 이제 아주 심플합니다. method 원은. 왜? 개근증 받아가지고 컨테이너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컨테이너하고 다 더하니까 얼마더라. 요겁니다.
근데 저기 그, 아, 넘기셨네.
Method 투.
아, method 투.
좀 양이 많죠, 그죠?
그러네요.
밑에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Tare weight.
Tare weight. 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안에 있는 거 다 더하고 난 다음에 얼마다.
네. 네.
그 다음에 tare weight가 얼마다.
네.
저 위에 컨테이너 number를 딱 입력을 하면 여기 지금 선사 웹페이지거든.
네. 네.
컨테이너 number를 딱 입력하면 자동으로 tare weight가 딱 뜨는 거예요.
어.
왜냐면 선사 자기 컨테이너니까 자기 모든 컨테이너별로 tare weight가 다 입력되어 있는 거야.
아, 그렇겠지. 네. 네.
그래서 con number를 딱 입력하면은 tare weight가 딱 뜨는 거예요. 그럼 저 밑에 있는 net weight, 그 화물과 포장과 등등등 컨테이너 안에 있는 net weight를 입력하면은 자동 계산돼 가지고 회색으로 되어 있는 verified gross mass에 딱 나옵니다.
음. 네. 자동적으로 계산을 숫자가 들어간다. 어, 어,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개근증이 필요 없지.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번에 작업한 화물 무게가 얼마에, 박스 무게가 얼마에, 뭐가 얼마에, 뭐가 얼마에서 우리는 컨테이너 안에 몇 킬로를 실었네 라고 딱 입력하면은 con number를 넣는 순간 tare weight와 더해져 가지고 딱 나오는 거야. 오케이?
네.
이게 method 투.
저 그런데 지금 이거 궁금한 거, 아까 그래 메 아니 method one에 지금 method one에 개근증 안 내도 된다며요.
아, 뭐가 궁금하나? 음.
그러면 이걸 갖다가 누가 확인했는지가 그게 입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 뭐야?
그, 그래서 그 썼잖아. 그 발표, 그 신고자 누구라고.
음,
금방 할 책임 다 진다니까. 요- 여기도 있잖아. 맨 밑에 certifier name 있잖아.
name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이게 콤보 단추라는 게 있는 거 봐가지고 저기 리스트가 있어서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아, 네.
아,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는 shipper가 한다. 그러니까 shipper에 누가 신고했다.
음, 음,
해서 바로 그냥
저걸 그러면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 그럼 certified name에는?
넣어야 된다니까.
넣어야 되는데 저게 입력, 보통 입력하는 게 아니고 뭐 단추를 눌러갖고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누르면, 누르면 칸 나오고 칸 찍어서 이렇게.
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요 얘기 들으니까 좀 뭔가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네. 뭐, 아, 모르겠어요. 내가.
뭐 애매하네? 음.
하여튼 뭐가 애매한지는 얘기.
Method 투 때문에 VGM 자체가 사실상 무의미하다.
네. 어,
중량 입력 방법이 하나 더 생겼을 거예요.
음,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이 취지는 좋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야, 컨테이너 사실은 VGM 하려 그러면 컨테이너 그 개근 있잖아.
예.
그게 가지고 개근증 받아가지고 입력하고 개근증 첨부해서 선사에 내면은
<laughs>
이게 제일 정확하잖아.
그러죠.
근데 이게 하려니까 이 행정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 돈도 많이 들고, 뭐, 일도 많이, 손도 많이 가고, 뭐.
그래서 이거 VGM 처음 시작할 때 아, 눈치 빠른 사람들은 뭐 했냐 그러면 부산항 근처에 개근대를 만들자.
예. 예. 네. 네.
이 개근 어마어마하게 생길 것이다.
네.
떼돈 번다. 목 좋은데 빨리 저울 설치해라.
네. 네.
발 빠르게 한 사람 많아.
그런데 지금 일거리 다 날아갔잖아.
<laughs> 근데 그걸 하려고 그러니까 비용 들지. 또 뭐 이렇게 말이 많았어 또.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method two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method 하니까 그 전에 발 빨랐던 사람들은 그냥 이런 생각 하겠네. 떼돈을 벌라 그러면 역시나 목욕탕을 해야 돼. <laughs> 뭐 이런 결론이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컴플레인 심하니까 method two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냐 그러면 그러면 네가 대신에 아, 임의대로가 아니라니까.
네. 화주가 임의대로 집어넣겠네. 그러면.
공인된 그 저울을 사용하셔가지고 공인된 방법으로 다 그 무게 재셔서 이렇게 다 더해가지고 계산하세요.
그러면은 공인된 저울은 어디까지를 공인된 저울로 인정해 줄 것이며, 공인된 저울로 달았다는 사실은 어떻게 입증할 것이며, 그런 문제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는데 그건 어떡할 겁니까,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결국은 VGM 없던 때랑 큰 차이가 없다.
어, 네. 똑같네, 똑같네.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브이지엠 투가 생기는 순간 사실상 무의미하고
그러네. 네. 그리고 브이지엠 투도 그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고 국제적으로 이렇게 여론이 내, 생겨가지고 했을 거 아니에요, 저게.
국제적. 그러니까 아마 내 생각에는 다른 나라들은 다 이렇게 열심히 할 것 같아.
네.
그 공인된 저울 써서 공인된 방법으로 다 저 하는데 우리나라 이 제이큐 뛰어난 사람들만 누가 보나 <laughs> 그러면서 그냥
네. 예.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잘, 잘 지키는, 꼭 그, 그 우리나라 사람들을 갖다가 막 비난하는 것만 그래도.
잘 하나? 잘 하나? 아, 예, 됐다, 됐다. 그만합시다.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니, 궁금한 거 많은데 끝나라고.
<laughs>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얘기해 주세요.
뭘 답시 얘기해. 수고 많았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